내 아이디도 개인정보라고요? 안녕, 내 이름은 나자랑이라고 해. 나이는 열다섯 살 중학교 이 학년이지. 장난기 많고 게임이랑 친구들을 너무 좋아하는 매력남. 나의 매력에 빠져보라고.
아, 나의 이 따끈따끈 아이템들 정말 감동적이다. 어? 게임 계정을 판매하라고? 골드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면 오십만 원에 사겠다고? 귀찮긴 하지만 내 실력이면 다시 시작해도 금방 레벨업 할 텐데 팔아볼까? 아, 며칠 전에 희동이도 게임 계정을 팔았다고 하던데. 어, 근데 정말 괜찮은 건가?
게임 계정. <gasps> 이게 뭐야? 실제 거래는 되지 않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만 가로채는 사건도 있었고, 계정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금전적인 피해도 볼 수 있네. 아, 나의 게임 아이디와 비밀번호도 굉장히 중요한 개인정보로 유출되면 여러 가지 피해를 입을 수도 있구나. 음, 소중한 개인정보. 이번 기회에 개인정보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개인정보가 왜 중요한지, 그리고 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?
개인정보란 특정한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로서 이름, 생년월일, 주소, 휴대폰 번호, 학교 이름, 성적, 반, 번호뿐만 아니라 이메일 주소, 모바일 메신저, 에스엔에스, 게임 등 각종 아이디 및 비밀번호, 그리고 가족 이름, 가족 휴대폰 번호 등 다양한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
개인정보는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다양한 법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개인정보를 함부로 이용하거나 범죄에 사용할 경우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모바일 메신저 아이디나 에스엔에스 서비스 아이디 등 해당 정보만으로는 알아볼 수 없지만 다른 정보인 이름, 이메일 주소 등과 결합되었을 경우 특정 개인을 명확히 알아볼 수 있으므로 개인정보에 해당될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.